달러의 하락세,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
그러면 코인은? 자, 안녕하세요. PANDA TRADING입니다. 자, 지금 세계는 경제와 금융의 판이 바뀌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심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비트코인, 리플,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자, 중국, 인도, 러시아 같은 국가들은 미국의 경제 제재를 우회하기 위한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점점 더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스위프트 같은 기존 금융 시스템을 통하지 않고 암호화폐를 매개로 한 직거래 구조를 구축 중입니다. 자, 이러한 방식은 중개은행을 배제하기 때문에 미국 금융당국의 감시망에도 잡히지 않는데요. 결국 이는 국제무역에서 암호화폐의 실질적 활용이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며, 이런 흐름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USDT 등 대표적인 암호화폐의 수요 확대와 직결됩니다. 최근 미국 국채 금리의 급등 사태로 금과 비트코인의 가격이 동반 급락했다가 동시에 반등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이 이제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나스닥과의 연동성이 약해지고 금과의 커플링이 강화되는 흐름은 비트코인의 가치가 디지털 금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겠네요. 자, 현재 달러 인덱스는 하락 추세에 있으며 미국의 M2 통화 공급량은 꾸준히 증가하는 중인데요. 달러의 가치는 희석되고 있고 그 결과 투자자들은 금과 비트코인 같은 대체 자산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즉, 달러의 약세, 통화 공급 확장을 더하면 비트코인 강세라는 그림이 성립되는 거겠죠. 이런 지표들을 보는 것이 중장기적인 투자 전략 수립에 매우 중요합니다. 한때 SEC와의 소송으로 위축됐던 리플은 지금 완전히 다른 국면에 들어섰는데요. 소송 마무리와 함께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서의 가능성이 열렸으며 CBDC와의 연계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리플넷은 중개은행 없이 다이렉트 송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들이 탐내고 있는 건 리플보다는 이 네트워크 자체를 탐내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이 개발한 스테이블코인 RLUSD는 향후 국제 결제 시스템에서도 주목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미국은 CBDC 도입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민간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하는 전략으로 방향을 전환했는데요. 이 변화는 단순한 기술적 판단이 아니라 금융, 정치, 경제가 맞물린 전략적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 프라이버시 보호에 대한 우려. 자, CBDC는 국가가 발행하고 통제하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자, 이론적으로는 편리하고 효율적일 수 있지만 모든 거래 내역이 정부의 실시간으로 기록될 수 있다는 점에서 개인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우려가 높은데요. 자, 미국은 헌법적으로 개인의 자유와 사생활 보호를 중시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자, 정부가 시민의 자산 흐름을 직접적으로 추적하는 시스템에 대해 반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정부는 CBDC보다는 민간에서 발행하고 운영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 아래 두는 방식이 더 합리적이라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자, 둘째, 민간 주도의 창의성과 효율성 확보. 자, 민간 기업은 시장 경쟁 속에서 더 빠르게 기술을 발전시키고 다양한 사용자 요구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 USDT, USDC 등 이미 글로벌 유통망을 확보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민간에서 활발히 운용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모든 걸 직접 설계하고 구축하는 것보다 자, 민간이 주도하고 정부는 규제와 가이드라인만 제공하는 모델이 훨씬 빠르고 효율적이라는 판단인데요. 이는 일종의 공공민간 협력 모델을 디지털 통화 분야에 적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셋째, 달러 패권 유지 및 국채 수요 확대. 자, 여기서 핵심은 달러 패권의 유지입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달러 확산의 수단인데요. 특히 USDT나 USDC와 같은 달러 연동형 스테이블 코인은 신흥국에서 사실상 달러의 대체 통화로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플레이션이 심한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등에서는 자국 통화보다 스테이블 코인을 더 신뢰합니다. 또한 동남아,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해외 송금, 결제, 재테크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되는데요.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디지털 형태의 달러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 미국은 달러에 대한 수요를 유지할 수 있고 이는 자연스럽게 미국 국채에 대한 투자 수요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최근 리플은 선물 ETF 승인 기대감이 커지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SEC의 결정이 미뤄졌지만 이는 폴 애킨스의 취임과 미국 의회의 암호화폐 규제법안 제정이 맞물린 결과입니다. ETF가 승인된다면 리플의 가격은 10,000원을 충분히 넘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는 중입니다. 자, 미국 내 암호화폐 투자자 수는 6,500만 명을 넘었으며 ETF를 통해 간접 투자한 사람까지 포함한다면 실제 투자자 수는 미국 인구의 40%에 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25세에서 34세의 젊은 층이 주도하고 있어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는 더욱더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금과 함께 움직이고 있으며 안전자산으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리플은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 도약 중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전략 무기이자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 통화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는 단순한 투기를 넘어 글로벌 경제 체계의 한 축으로 편입되고 있는 중인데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판다의 모든 노하우 및 텔레그램 채널 무료로 공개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